모든 체중 감량의 여정은 크고 작은 선택들로 만들어진다. 그 중에서도 아침 식사는 매우 중요하다. 왜냐하면 하루를 시작하는 첫 끼니로서 그날의 에너지를 결정짓고 신진대사를 각성시켜 체중 감량의 속도를 좌우할 수 있기 때문이다. 수잔은 체중 감량을 결심한 직장인이었다. 그동안 여러 다이어트를 시도해봤지만 번번이 요요 현상에 실패했던 그녀는 이번에는 식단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켜보려 결심했다. 길었던 밤이 지나고 새로운 하루가 시작된 어느 아침, 수잔은 그녀의 체중 감량 전문가 친구 에밀리를 찾아가 조언을 구했다. 에밀리는 영양학을 전공한 전문가로 이미 많은 사람이 그녀의 도움을 받아 건강한 체중 감량을 경험했다. 에밀리는 수잔의 문제를 듣고는 합리적인 계획을 한 가지 제안했다. 아침은 하루 컨디션의 기본이자 체중 감량의 열쇠야 라고 강조하며 에밀리는 이어갔다. 우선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고단백 식품과 건강한 지방을 함께 챙기는 것이 중요해. 그날 저녁, 수잔은 에밀리의 조언에 따라 첫 번째 아침 식사 계획을 시작했다. 아침 식사는 추운 겨울 하늘처럼 맑고 상쾌한 기분을 불러일으켰다. 수잔은 귀리로 만든 오트밀을 준비했다. 그는 과거에는 그저 밋밋한 맛의 오트밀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달랐다. 아몬드 우유와 신선한 베리류, 그리고 약간의 꿀로 달콤함을 더했다. 과일과 견과류가 듬뿍 얹어진 오트밀은 건강함과 맛을 동시에 선사했다. 다음 주 수잔은 다른 식단도 시도했다. 아보카도 토스트와 스크램블드 에그의 조화는 그녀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통곡물빵 위에 두툼하게 발라진 아보카도는 이국적인 풍미를 자아냈다. 그 위에 놓인 노른자 반숙 계란은 고단백 식단에서 필수적인 요소였다. 수잔은 채소도 곁들여 먹었는데 신선한 시금치 잎과 토마토 슬라이스는 귀리를 더없이 상큼하게 만들어 주었다. 며칠 뒤에는 요거트 파르페를 준비해보았다. 그릭 요거트는 높은 단백질 함량과 풍부한 칼슘 덕분에 수잔의 뼈를 건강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포만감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게 해주었다. 파르페 위에는 그래놀라와 마른 과일, 그리고 꿀이 올려졌다. 심플하면서도 영양가 높은 한 그릇이었다. 이 요거트 파르페는 체중 감량을 위한 최고의 간식으로도 손색이 없었다. 한 달 후 수잔은 감격스러운 변화를 체감할 수 있었다. 새로운 아침 식사로 인해 그녀는 종일 더 많은 에너지를 느꼈고 특히 점심과 저녁 동안 불필요한 간식을 덜 먹게 되었다. 그녀의 체중도 드디어 목표치에 가까워지고 있었다. 에밀리의 조언을 바탕으로 수잔은 매일 아침 건강한 메뉴를 시도하는 데 주저함이 없게 되었고 아침 식사에 대한 편견도 사라졌다. 그렇게 아침 식사는 수잔의 체중 감량 여정에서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 되었다. 에밀리는 수잔의 성공을 축하하며 건강한 아침 식사가 이루어내는 긍정적인 변화를 함께 기뻐했다. 수잔의 아침 식사는 이제 단순한 식단이 아니라 일상의 즐거움이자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두 번째 이야기. 오늘은 오랜만에 서울의 하늘이 맑고 푸르렀다. 마치 누군가가 창문을 활짝 열어놓은 듯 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아침. 나는 커피 한 잔을 들고 거실에 앉아 있었다. 문득 내 몸과 마음이 피곤하게 느껴졌고 아침마다 반복되는 피로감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다. 그리고 나는 평소와 다른 아침 루틴을 가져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됐다. 어떤 사람들이 건강과 활력을 유지하기 위해 스트레칭을 필수 습관으로 삼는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이 났다. 인터넷을 뒤적거리며 다양한 스트레칭 동영상을 보게 되었고 전문가들의 조언을 참고하여 내 몸에 맞는 스트레칭 루틴을 만들기로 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조금 일찍 일어났다. 아직 세상의 소음이 깨어나지 않은 시각이었다. 나는 조용히 방 안의 매트 위에 누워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가장 쉬운 동작인 목 돌리기부터 시작했다. 천천히 고개를 좌우로 돌리고 난 그동안 놓치고 있던 신체의 작은 부분까지 느낄 수 있었다. 거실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부드러운 햇살이 내 몸에 따스함을 더했다. 이어진 동작은 어깨와 팔을 늘리는 것이었다. 눈을 감고 어깨를 천천히 돌렸다. 긴장이 풀리는 걸 느끼며 자연스럽게 미소가 지어졌다. 이 스트레칭이 나를 더 이상해 보이지 않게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어깨를 늘리는 동안 지난밤에 몰려온 스트레스와 긴장이 감쪽같이 사라지는 기분이었다. 내려온 햇살은 이제 내 몸 전체를 감싸고 있었다. 나는 자세를 바꾸어 천천히 허리를 늘리는 동작으로 넘어갔다. 이 동작은 생각보다 더 강렬한 결과를 가져왔다. 서서히 몸의 깊은 곳까지 열리는 느낌이었고 마치 나의 체내에 가둬져 있던 무언가가 방출되는 것 같았다. 마지막으로 다리와 종아리를 늘리는 스트레칭을 했다. 일에 매달려 하루 종일 앉아있는 나에게 가장 필요한 시간이었을지도 모른다. 다리를 쭉 펴고 천장을 향해 발끝을 높였다. 오래된 고무줄처럼 팔과 다리를 늘릴 때마다 나는 그동안 나는 잊고 살던 자유로움을 떠올랐다. 스트레칭을 마친 후 나는 이전보다 가볍고 유쾌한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다. 매일 조금의 시간이면 나 자신을 이렇게 가뿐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이 새삼 놀라웠다. 적당한 운동이야말로 심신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비결임을 다시금 깨달았다. 그날 이후로 스트레칭은 내 일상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다. 날씨가 좋든 나쁘든, 기분이 좋든 나쁘든 상관없이 이 작은 습관을 통해 나는 매일 피로를 떨치고 새로운 에너지를 얻고 있다. 스트레칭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이며 매일의 시작을 여는 건강 유지의 비결이 되었다. 이렇게 사소한 변화가 얼마나 큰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경험하면서 스트레칭은 내 삶에서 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 되었고 그로 인해 나는 오늘도 웃으며 하루를 맞이할 수 있다. 세 번째 이야기. 체중 감량을 위한 가장 흔한 조언은 운동을 하라는 것이지만 많은 사람들은 바쁜 일상, 체력의 부족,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운동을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운동 없이도 체중을 감량할 수 있을까요? 물론 가능합니다.
이 이야기에서는 운동 없이 체중 감량을 이룬 한 사람의 긴 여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주인공인 수진은 어릴 적부터 통통한 체형으로 주위의 놀림을 받아왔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인이 된 그녀는 스트레스와 잦은 회식으로 인해 살이 점점 더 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계단을 오르다가 숨이 가쁜 자신을 발견한 수진은 그제서야 체중 감량을 결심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많은 다이어트 책과 정보들을 찾아봤지만 대개가 운동에 의존하는 것들이었습니다. 바쁜 직장 생활 때문에 운동 시간을 따로 내기 어려웠던 수진은 다른 방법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수진이 먼저 주목한 것은 식단이었습니다. 그녀는 꾸준히 외식을 줄이고 집에서 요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대신에 단백질과 섬유질을 늘렸습니다. 아침마다 그는 오트밀에 과일을 첨가한 식단으로 간단하면서도 포만감을 주는 아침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수진은 하루 동안의 음식 섭취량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이 얼마나 많은 칼로리를 소비하고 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하여 매 끼니마다 먹는 음식을 기록하고 화려하게 칼로리를 계산해 관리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그녀는 놀랍게도 군것질을 하던 습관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식단 관리뿐만 아니라 수진은 생활 속에서 가능한 칼로리 소모 방법을 찾기로 했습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사무실에서 쉬는 시간에 틈틈이 스트레칭을 하면서 몸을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또한 주말에는 집 근처 공원을 산책하거나 차를 멀리 주차하고 걸어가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들이 쌓여 3개월이 지났을 때 수진은 운동을 하지 않고도 놀랍게도 5kg을 감량할 수 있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녀의 혈당 수치나 콜레스테롤 수치 등의 건강 지표가 개선된 것이었습니다. 비록 이 과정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수진은 운동 없이도 자신의 생활 방식과 식습관을 조금씩 고쳐나가면서 체중 감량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더 균형 잡힌 삶을 살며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는 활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체중 감량은 꼭 헬스장에 가서 땀 흘리며 운동을 해야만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식단 관리와 작은 생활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건강한 체중 감량은 가능하다는 것을 수진의 이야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날 35세의 회사원 재현은 병원 정기검진 결과를 받아들이며 한숨을 쉬었다. 바쁜 업무와 불규칙한 생활 패턴 때문에 체중은 늘고 혈압은 높아지기만 했던 것이다. 그는 건강을 되찾기 위해 대대적인 생활 변화를 결심했다. 인터넷을 뒤져가며 시작한 건강 프로젝트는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 건강을 만든다 는 신조 아래 착착 진행되었다.
우선 그는 가장 기본이 되는 아침을 바꾸기로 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고 물 한 잔으로 잠든 몸을 깨웠다. 그 다음으로는 단백질이 풍부한 아침 식사를 챙겨 먹었다. 처음엔 귀찮았지만 몸이 점차 가볍고 활기차진다는 걸 느끼며 점점 새 습관에 적응해갔다. 식습관 또한 주목할 필요가 있었다. 그는 점심과 저녁으로 건강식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정크푸드를 멀리하고 신선한 야채와 과일, 그리고 가공되지 않은 단백질을 중심으로 한 식단을 구성했다. 그래서 매일 점심 도시락을 싸가지고 출근하며 직장 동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주기 시작했다. 야식은 절대 하지 않겠다는 굳은 결심은 체중 감량으로 이어졌다. 하지만 먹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사무직이다 보니 하루 종일 앉아있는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중간중간 스트레칭과 짧은 산책을 챙기기 시작했다. 하루 30분이 힘들다면 10분씩 나눠서라도 꼭 산책을 다녔다. 그의 휴대폰에는 매일 걸음 수를 체크하는 앱이 있었고 하루 목표치를 채우면 작은 성취감이 눈에 띄게 늘어갔다. 마음의 건강도 무시할 수 없었다. 그는 매일 잠자기 전 감사일기를 쓰기 시작했다. 하루 동안 있었던 사소한 기쁨과 감사를 공책에 적는 것이 처음엔 낯설었지만 마음의 평화를 느끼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 또한 과도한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퇴근 후에는 가벼운 독서나 명상 시간을 가지며 하루를 마무리했다. 처음 작은 변화는 고통스러웠지만 점점 그것들이 쌓이면서 몸과 마음의 건강을 회복하게 되었다. 주위 사람들은 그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그에게 비결을 물었다. 이에 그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든다 고답하며 이야기를 나눴다. 그 후 그의 영향력은 주변 사람들에게 퍼져나갔고 작은 습관의 실천이 건강한 생활을 만드는 밑거름이 되었다.